사람은 생후 구 개월이 되면 엄마가 안 돼 하는 말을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세 살 정도가 되면 말귀를 알아들어서 무엇을 했을 때 왜 그랬는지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주면 알아듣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알아들어야 될 그 사건의 의미, 영적인 말귀를 알아듣는 데는 연령의 제한이 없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뒤늦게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발견하게 됩니다. 사건이 일어나고 시련이 닥쳤을 때 그때 그 순간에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지나고 나면 그때 그 순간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때 그 말씀이 무슨 의미가 있었는지 뒤늦게 깨닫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열왕기상 십칠 장은 아합 왕 시대에, 영적으로 가장 어두운 시대에 엘리야에게 있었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 그 집 주모되는 여인은 바로 사르밧 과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일 후에라는 것은 오늘 말씀 앞에 있는 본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 있는 엘리야 선지자가 시돈 땅 사르밧에게 가서 사르밧 과부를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긴 여행에 허기졌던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를 보고 나에게 떡을 주고 물 좀 다오라고 부탁했을 때 사르밧 과부는 나뭇가지를 주우면서 자기한테는 한 움큼의 가루가 있는데 오랜 기근으로 인해서 굶주림에 시달리다가 마침내 이 나뭇가지를 주워서 떡 한 조각 만들어서 나와 내 아들이 먹고 죽으려던 마지막 순간이 여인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그 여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내 말씀대로 해라, 그리고 가루를 가지고 나를 위해서 떡을 만들어 오라, 이렇게 부탁하게 되고, 자신도 굶주린 상황이었지만은 이 여인이 엘리야의 말씀에 순종해서 떡을 가지고 주의 종을 공궤하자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이후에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어느 날 병이 들어 시름시름 앓기 시작합니다. 병세가 점점 더 악화되어 갑니다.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그 아들이 그만 숨을 거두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보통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불행이 이 가정에 닥쳐오게 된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에게 있어서 하나밖에 없는 생명 같은 아들이었고 이 과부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는 아들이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내몰리고 말았습니다. 여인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시련을 겪게 된 것입니다. 더하여 이 여인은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종을 잘 공궤하던 모범적인 신앙이 좋은 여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잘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잘 되고 싶은 마음이 밑바탕에 깔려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 잘 믿으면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겠지, 하나님이 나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겠지, 나를 좋은 곳으로 축복해 주시겠지, 이런 기대감이 우리 모두 마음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밖에 없는 가장 소중한 생명, 이것이 죽게 되는 큰 불행을 이 여인이 겪게 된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야 하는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다 행복하게 사는 것 같은데 내가 겪는 이 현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을 치며 땅을 치며 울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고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나는 이렇게 불행하게 살아야 되는가? 왜 나는 이러한 인생의 질곡을 겪어야 하는가? 감당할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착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양심을 지키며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힘들고 어려움이 계속되는 것일까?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마침내 여인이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었다는 것도 중요한 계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 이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 어떤 문제가 겪었을 때 하나님을 붙잡고 문제를 해결하는가, 하나님을 포기하는가, 작은 결단이지만은 결과는 엄청나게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엘리야를 붙잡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과 이 여인 가운데 서 있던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엘리야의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엘리야를 원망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여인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당신 때문에 이런 슬픔을 겪게 되었다는 거예요. 당신이 내게 오셔서 이런 아픔을 겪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죄를 생각나게 해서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당신이 내게 오셔서 내 죄를 생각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큰 불행을 당하면 나의 죄의 결과라는 인식이 있었어요. 당신이 오기 전에는 내 죄를 모르고 살았는데 당신이 오므로 말미암아 죄가 드러나고 죄의 값으로 내 아들이 이렇게 죽게 되었다. 결국은 당신이 이곳에 온 것은 나를 죽이려고, 그리고 내 인생을 망가뜨리려고, 나의 아들을 죽이려고 당신이 나에게 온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엘리야와 엘리야가 믿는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여인의 심정을 십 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죽은 것은 내 죄 때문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전능하시다고 하면서 나를 지켜주시지 않았다는 원망, 그리고 아들이 죽은 이 현실은 내 아이의 능력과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절망감이 이 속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 우리나라가 자살률 일 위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삶의 경쟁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기치 않은 환난, 시련, 사고, 질병 우리 앞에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꿈은 점점 작아지고 있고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우리는 급급하며 살아갑니다. 더하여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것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받고 힘들고 시련을 당합니다. 육체의 사건, 물질의 사건은 견디고 시간이 지나면 이겨나갈 수도 있을 것이지만 사람에게 받는 상처는 좀처럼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받을 상처의 대부분은 사랑하는 사람, 관계된 사람, 믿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나하고 관계없는 사람에게 우리는 상처받지 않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받는 것이고 가장 믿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상처가 뿌리를 내리게 되면 그것이 내 삶을 힘들게 합니다. 내 마음의 편견을 가져오게 하고 기억으로 남고 감정으로 남아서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게 됩니다. 사람은 사람을 만나고 사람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사람 속에서 행복과 치유를 경험하지 못하고 사람 속에서 원망과 의심과 불안과 아픔 속에서 살아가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삶의 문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삶의 문제 부닥쳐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결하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사람이 참으로 위대한 존재지만은 의외로 사람은 또한 무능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의외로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 나 자신부터 나 자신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오늘 엘리야는 이 과부의 이 엄청난 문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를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먼저 여인에게 엘리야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들을 달라, 아들을 달라, 이렇게 요청합니다. 오늘 문제는 아들의 문제였죠. 아들이 죽은 것이었어요. 문제의 핵심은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아들을 달라라는 것은 그 여인의 품에 있는 그 문제, 그 아들이 죽은 그 문제를 엘리야가 나에게 달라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나에게서 내어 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내가 끌어안으면 해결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의 능력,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품에서 내어 놓아야 합니다. 내 품에서 꺼내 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인이 엘리야에게 내어놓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예수님께 내어놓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끌어안으면 내 삶을 힘들게 하고 내 삶을 절망으로 몰아넣고 나를 신음하게 만들지만은 예수님께 꺼내놓는 그 순간부터 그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그 문제를 만져주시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여인의 품에서 그 아이를 취해서 여인의 품에 있던 그 문제를 엘리야가 자신이 취해서 다락으로 올라갑니다. 다락은 엘리야가 거했던 방이었죠. 엘리야가 아무도 간섭받지 않는 공간에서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직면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내어놓고 간섭받지 않는 곳에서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과 홀로 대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절망의 문제, 하나님께 내어놓고 엘리야가 홀로 기도하기 시작하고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렸다는 것이죠. 엘리야가 기도하는 장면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자기 침상에 누이고, 이것은 이 문제를 자기의 문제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아이 위에 세 번 몸을 펴서 엎드렸다. 그 문제를 자신의 온몸을 들여서 받아들이고 있었고, 비록 아이의 문제고 나와 관계없는 아이였지만은 내 문제로 받아들이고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정인 것이죠.
이십 절, 이십일 절에 기도하는 장면, 부르짖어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절실하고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엘리야의 기도하는 내용도 살펴볼 필요가 있죠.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 아이의 혼으로 그 몸에 돌아오게 하소서. 이 아이의 몸으로, 이 아이의 혼으로 그 몸에 돌아오게 하소서. 과부를 위로하는 기도하지 않았죠. 과부의 마음속에 있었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솔직하게 중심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가 판단하고 엘리야가 결정하지 않았죠. 엘리야가 판단하고 엘리야가 결정했더라면 모든 것은 이미 끝나고 종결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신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최종 결정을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기도를 문제의 핵심을 붙잡고 적극적으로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실 이러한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 엘리야처럼 맡기지 않기 때문에, 많이 듣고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우리들은 또다시 문제 속에 신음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침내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는 분. 하나님은 소리를 들으시는 분. 그래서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아이의 몸으로 혼이 들어오게 하셔서 결국은 아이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마침내 엘리야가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네 아들이 살았다. 보라, 네 아들이 살았다. 오늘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하나님께 기도한 결과, 보라, 내 문제가 해결되었다. 보라, 내 몸이 치유되었다. 보라, 절망에서 일어나게 되었다. 문제는 나를 쓰러뜨리고 죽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보라, 네 아들이 살았다. 놀라운 결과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몇 가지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아이가 살아났다는 그 현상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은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떤 의미를 나에게 제공하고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첫째는 말씀을 인격적으로 붙잡는 신앙인으로 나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말씀의 사람으로 나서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이십사 절 말씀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이것이 결론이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을 이제 알았다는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의 고백이었죠. 사르밧 과부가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말씀에 순종해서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기 때문이었어요. 기적을 체험하고 나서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를 공개하고 그리고 그리고 믿음의 길을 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길을 걷다 보니 큰 시련을 겪게 된 것이죠. 생각지도 않은 시련을 겪게 된 것이에요. 그러나 이 생각지도 않은 시련의 과정 속에 엘리야가 결론적으로 깨달은 것이 있었어요. 엘리야의 입을 통해 선포된 주의 말씀이 진실하다는 것이었어요. 주의 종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었어요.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또다시 체험한 것이었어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진실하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이에요. 따라서 기적을 보고 따르던 초보 신앙인에서 말씀의 인도함에 순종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하나님이 이 여인을 이끌어 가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이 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남김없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인격적으로 체험하고 말씀의 인도를 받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믿음의 길에는 과정이 있을 뿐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오늘 전체 말씀을 보면 이 사르밧 과부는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을 겪게 됩니다. 아들이 죽고 말았어요. 이 사르밧 과부의 입장에서는 나의 인생은 여기서 끝났구나라고 세상과 생각을 하였을 거예요. 아들이 죽었다는 것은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인생이 끝난 것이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과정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일어나는 사건과 사고와 시련을 보고 판단하고 절망하고 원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과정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순간이 인생의 마지막일 뿐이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사건과 시련은 믿음의 과정일 뿐인 것입니다. 이 과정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가? 이 과정을 어떻게 넘어서야 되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인이 인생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했고 포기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러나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엘리야에게 원망하고, 엘리야는 이 여인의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침내 그 과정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쓰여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주님이 주신 믿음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어떻게 채워나가야 하는가? 이 과정을 어떻게 주님이 기뻐하신 모습으로 극복해 나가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 여인의 마지막 결론의 고백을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이제야 알았다고는 말씀입니다. 이 여인의 입술에서 고백된 것, 이제야 알았다는 것입니다. 이제야 비로소 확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들이 죽는 시련을 겪을 때는 몰랐다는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닥쳐오는지 그때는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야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시련이 밀려오고 환난이 밀려왔을 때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믿음의 과정이다. 이 과정을 어떻게 너는 헤쳐나갈 것인가? 그리고 믿음의 과정을 주님 안에서 열심히 기도하며 헤쳐나간 자에게는 뒤늦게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제야 이해가 됩니다. 이제야 주님이 그때 그 고통을 왜 주셨는지 이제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과정을 헤쳐나온 여인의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있는지, 슬픔이 있는지, 어려움이 있는지, 인생이 풀리지 않을 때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원망하게 됩니다. 때로는 나의 인생은 마지막이 되었다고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과정일 뿐인 것입니다. 이 과정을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과정을 헤쳐나온 자는 언젠가는 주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이제야 비로소 알았습니다. 하나님, 이제야 비로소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 이제야 그 고난 속에 담긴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마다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러한 성숙한 고백으로 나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여기에 모인 우리.